천년의 숲, 오대산 중턱, 구름은 길을 열고 천하 명당에 계시는 부처님을 향한 발걸음을 내디딥니다. 견고한 표식처럼 부처님을 향한 마음이 새겨지고 적멸의 길 위에 내딛는 발걸음마다 번뇌는 내려놓습니다. 나약한 중생들을 품어주는 적멸보궁, 부처님 진신이 머무시는 진정한 성지에 부처님의 숨결을 느끼며 삼배 대신 깊이 고개 숙입니다. 부처님 계시는 자리, 불상 없이도 빛나는 불단, 가슴 깊은 곳, 말없이 솟구치는 감정에 그저 숨죽여 합장합니다. 수많은 어둠 속에서 고통받는 보잘것없는 이 몸, 이 성스러운 순간을 맞게 해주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부디 이 작은 몸과 마음, 부처님 자비 안에 맡기오니 저의 업을 녹여주시어 곧은 길로 이끌어 주소서. 고요히 타오르는 불빛에 제 간절한 마음을 담아봅니다. 작은 정성이지만 어여삐 여기시고 모든 소망의 끝자락까지 부여잡은 이 간절함이 불빛 따라 하늘에 닿게 해주소서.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모셔진 이 성스런 터, 세존진신묘 사리탑 앞에서 한없는 경외심으로 다시 두 손 모읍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드리오니 세상의 고통과 질병을 이겨낼 힘을 주소서. 소망하는 이마다 부처님의 자비로 몸과 마음이 평안해지기를 발원합니다. 시간의 흐름도 계절의 변화도 부처님의 자비 앞에 머무오니 세세생생 이 인연 잊지 않고 정진하는 삶으로 회향하게 하소서. 천하의 명당 중대사자암 적멸보궁에서 부처님 자비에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립니다.